말씀이 믿어지다니. 가인의 예배, 아벨의 예배의 결과가 적혀있다. 열납되는 예배와 열납되지 못하는 예배가 있다. 축복과 저주, 천국과 지옥으로 나눠진다. 그러므로 성전 중심으로 살아야하고 말씀 중심으로 살아야한다. 규례와 율례를 지키면 행복하고 천국을 누리게 된다. 하나님을 금은 보석으로 섬길 수 있는 축복을 받았다. 너무 감사하다. 이 축복을 제대로 누리자. 아멘. 하나님이 믿어진다. 그분이 하신 말씀이 믿어진다. 이 두 가지의 믿음을 갖게 되는 것이 정말 놀라운 축복이라는 것을 요즘 절실히 깨닫는다. 말씀대로 이루어지는 것을 본다. 순종하고 기도하면 반드시 이 땅에서도 행복과 천국이 임한다. 욕심 때문에 세게 기도하지 않게 된다. 내 뜻대로 해달라고 기도하지 않게 된다. 기도하는 힘도 하나님께서 주셔야 한다. 물질 드리는 힘도 하나님께서 주셔야 한다. 사랑하는 힘도 하나님께서 주셔야 한다. 교회와 주의 종은 금은 보석으로 사랑해야 한다. 이웃은 내 몸처럼 사랑하면 된다. 금은 보석으로 사랑한다는 것은 말과 행동과 물질로 온 힘을 다해, 온 마음을 다해, 목숨을 다해 하는 것이다. 이웃은 내 몸처럼. 내가 당해서 싫은 것 하지 않고 내가 대접받고 싶은 대로 사랑하면 된다. 점점 간단해진다. 규례와 율례를 지키면 행복해진다는 것이 믿어진다. 세상의 이치를 알아간다. 심은 대로, 뿌린 대로, 행한 대로 갚아지는 것이 세상의 이치다. 간단하다. 오늘, 지금부터 선한 일에 열심이면 된다. 물질을 시험해보라 하셨으니 열심히 벌어서 교회와 주의 종을 위해 심어보자. 천기누설이다. 그러면 형통해진다. 이웃을 윤택해 하면 내가 윤택해진다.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면 이 모든 것 더해 주신다. 어제 기도 제목이 올라오는데 하나님, 나는 왜 안 되는지 깨닫게 해달라는 기도 제목을 봤다. 규례를 어겨서 그렇다. 율례를 어겨서 그렇다. 교회를 옮겨도 여기서 행한 대로 거기서 행하면 나타나는 열매는 똑같다. 힘들어도 온전한 십일조 해야 한다. 도적질하면 저주받고 지옥 간다고 적혀있다. 의외로 인생의 해답은 간단하다. 길거리에 나 앉을 각오하고 온전한 십일조 하면 물질의 자유를 경험케 된다. 온전한 십일조, 십일조와 헌물이다.
헌물을 도적질해서 다 물질의 고통을 당한다. 물론 물질의 고난을 계속 채우면 거지 나사로처럼 살다가 천국 가겠지만 반드시 하나님의 위로와 기쁨도 있다. 하나님의 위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기쁨, 이것으로 충분하다. 말씀은 하나님이시다. 재벌의 말보다 더 힘이 있으시다. 아직 보이는 것에 휘둘릴 때 있지만 점점 말씀이 맞다는 확신을 갖게 된다. 이 땅에서 축복과 저주로 나타난다. 내가 환경 못 바꾼다. 내 자신만 바꿀 수 있다. 나는 내 자리에서 내 자리를 지키다 보면 교통정리가 될 때가 온다. 내가 평안하다. 내 주위가 평안하다. 형편이 평안한 것도 있지만 마음이 평안하다. 이 평안이 유지된다. 환경을 뒤흔들어 놓으셔도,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에 놓으셔도, 자식이 죽어도, 산업을 다 빼앗겨도, 무화과 잎이 말라도, 포도 열매가 없어도 하나님을 신뢰할 수 있고 천국의 소망을 잃지 않는 수준까지 가야 한다. 내 마음을 단련하고 훈련해야 한다. 이 세상 보이는 것 아무것도 아니다. 계속 공부해야 한다. 마음에서 모든 것이 나온다고 하셨다. 마음 공부를 해야 한다. 마음의 근육을 단련시켜야 한다. 내 행복은 내가, 내 천국도 내가 만들어 가자. 율법의 완성은 사랑이다. 교회 주의종은 축복의 통로이고 천국 가는 통로이다. 이웃은 축복의 통로이고 천국 가는 통로이다. 잘 심고 잘 뿌리고 잘 행하자. 오늘이라는 기회 잘 사용하자. 아멘.